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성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없고요. 바로 20명 공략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20명 공략은 바로 저 거북이 이제 소개시켜 줄 건데, 자, 일단 거북이를 4월 20일에 처음 발견했고요. 네, 엄청 작고 귀엽습니다. 어쨌든 구독자 20명이 된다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거북이. 자, 그리고 이거는 알려드린다는 말 없었는데 바로 제가 포켓몬빵을 사서 스티커를 얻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안 보이죠? 잘. 여기 이거예요. 어때요? 이게 그런 뭔가 포켓몬스터 도감 그런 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깔아서 요런 스티커를 이제 얻어서 도감에 이제 한 거죠. 자, 일단 이렇게 스티커 귀엽진 않고 뭐 이거 별로 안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서 이거는 일단 제가 그냥 보관해 놓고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개시켜 드릴 게 하나 더 있죠? 여기 이제 녹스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제가 분명히 녹스를 소개시켜 드린다고 말 안 했는데 한번 녹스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요. 그냥. 자, 일단 녹스에는 이런 게임을 얻을 수가 있거든요. 여기 띠부시 도감 보이죠? 저는 이걸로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이렇게 게임이 많은데 바로 게임 혹은 검색하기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이걸 딱 눌려서 여기다가 이제 게임을 적어서 게임을 이제 하는 거죠. 깔아서 게임을. 이제 따라서 게임을 깔아서 게임을 하는 겁니다. 똑같이 그냥 핸드폰이랑 똑같이. 자, 그리고 제가 캣점프를 잘해요. 캣점프를 엄청 잘해요. 자, 요거 캣점프는, 자, 캣점프를 어떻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하면 안 보일까봐요, 여러분들. 자, 여기서 자, 일단은 이렇게 일단 하고 해놓고 있을게요. 자, 20명 정도 됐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20명 된다면 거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카메라를 돌려서 이렇게 보이세요? 이제 보이죠? 이제 자, 이거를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일단 이렇게 해놓을게요. 제 손캠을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여기 이게 키보드입니다. 이게 자, 이렇게 보여줘야 되나요? 자, 여기서 이렇게 키보드를 보여줘. 너무 앞인데? 자, 이렇게 지금 하고 있거든요. 컴퓨터로. 아, 근데 살짝 앞을 달릴 것 같기도 하고, 댓글이 그거 보여지면, 댓글이 그거 이제 할 수 있으면. 자, 일단 죽었는데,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가 멈췄다는 거는 이제 거기서 약간 멈춰있다는 뜻입니다. 좀 멀리서 보여드릴까요, 근데? 이렇게. 이제 잘 보일 것 같은데. 잘 보이죠, 이제? 자, 그럼 이제 진짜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썸네일은 딱히 없습니다. 자, 오늘 썸네일은 없고 그냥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공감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20명 공략 한번 하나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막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 막 재밌는 게임, 여러분들이 해달라 하는 게임, 그거 20명 되면 한번 해볼게요. 아니면 제가 좋아하는 게임 이런 거 다 소개시켜 드릴게요. 20명 되면. 20명 된다면이에요. 된다면. 그 전까지는 그런 거 안 할 거예요. 제가 유튜브를 한 지 1년? 2년? 1년 넘었잖아요. 1년이 한참 넘었는데 지금 곧 있으면 2년이잖아요.
한 3, 4개월? 5개월? 그 정도 있으면 이제 그거잖아요. 2년 차잖아요, 유튜브. 자, 그래서 구독자 20명 된다면 그것도 찍고, 이제 공약도 구독자 공약도 해보고, 제가 재밌어하는 게임 그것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리고 원래 20명 공약하고 끝내려고 했는데 그냥 해. 일단 뭐 녹스 뭐 컴퓨터 소개시켜 드릴 겸 그냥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즘 약간 뭔가 댓글이 달리고 있잖아요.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그거 친구입니다, 친구. 제 친구. 처음에 몰라서 그냥 하트만 달았거든요. 근데 우리 친구라고 갑자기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놀랐어요. 지금 구독자 현재 18명이잖아요. 20명 되면 꼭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 죽었습니다. 자, 지금 저 진짜 신중하게 하고 있거든요. 이제 500 다 와갑니다. 못 믿겠다면은 이제 게임 보여드릴까요? 못 믿겠다면. 와, 이거 어렵다. 그리고 그 4월 달쯤에 여기 이 게임에서 패치된 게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그걸 익혀서 이제 한 겁니다. 죽은 거 아닙니다. 껌딱지 붙어있는 거예요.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저거 조심해서. 지금 여러분들 안 보여서 약간 뭐 나왔지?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어요. 와, 어렵다 여기. 아, 죽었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556을 갔죠. 자, 한번 이제 이거 하고 자, 그 다음에 대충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거 바로 요 무한성장판. 이거 진짜 유튜브, 실제 유튜브로도 올릴 거예요. 자, 이 게임 이제 다들 아시죠? 여기 이제 돈이 있는데 이걸로 이제 먹는 겁니다. 그 다음에 무한의 계단은 이제 요 키보드로 하거든요. 제가 무한의 계단을. 그래서 자, 이렇게 하시면 잘 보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자, 요거를 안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옆으로 해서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이 약간 걸려서 부딪히긴 합니다. 좀 더 당겨서 이제 여러분들도 잘 보일 수 있게 좀 더 당겨서 자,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또 죽었는데 제가 이걸 진짜 안 했거든요. 오랫동안. 자, 또 죽었습니다. 자, 일단 이건 못하겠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게임입니다. 폴가이즈인데요. 이 폴가이즈는 인기 게임이 됐잖아요. 이제 그걸 한 2주 전쯤에 올렸어요. 여러분들은 안 보셨으려나? 조회수가 40회던데. 자, 여기 나무 키보드 탭탭샤크 이런 거 있거든요. 손캠 인증해드리겠습니다. 도손입니다. 도손. 자, 일단 컴퓨터를 한번 보세요. 이만큼 게임이 있는데 여러분들 녹스에 컴퓨터로 할 게임이 뭔지 좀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자, 제가 오늘 포켓몬빵을 처음 먹어봤는데 로켓단 초코롤빵 먹어봤습니다. 자, 여기서 바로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기다려 좀 주세요. 엥? 엥? 저기요? 자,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짧은 2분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어쩌다 보니 12분 영상이 돼버렸네요. 네, 12분이나 했다고요? 네. 일단 딱 12분 30초 되면 끄겠습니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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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불빛 나는 키보드죠. 잠깐 30초 됐네. 빨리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끝!